네, 오늘은 호세아 9장 말씀입니다. 호세아 9장 말씀에서는 풍요로울 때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닥치게 되는 형벌에 대한 내용이 말씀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풍요로울 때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하게 나아가야 되고 모든 일이 잘 될 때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풍요로울 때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겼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에 징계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실까요? 네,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그들이 풍요로울 때 겸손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형벌을 받지 아니해도 되고 또 하나님 앞에 두들겨 맞지 않아도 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 더 겸손히 나갔으면 그들의 삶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1절 말씀 보겠습니다. 호세아 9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언제죠? 추수할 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초막절 절기를 날에 주신 것입니다. 초막절은 언제냐? 한 해의 추수를 마치고 감사함에 잔치한 날이죠. 우리 같으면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날에 기뻐 뛰놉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왜 기뻐 뛰놀지 말라고 하십니까? 이방 사람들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방 백성들처럼 좋아 날뛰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고 음행의 값을 좋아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기뻐 뛰노는 게 이방 사람, 당시에 바알 신상을 숭배했던 사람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마치 이 추수의 날에 하나님이 기뻐서 뛰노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뛰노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마치 우상 숭배하는 자들처럼 뛰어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보면 우리도 어떻습니까? 우리도 아주 기쁘고 즐거워도 세상 사람들처럼 그리고 타락한 사람들처럼 놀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신은 어땠습니까? 타작마당에서 창녀로서 돈을 받고 몸을 팔면서 그들은 좋아하고 있다라는 것을 봅니다. 음행하여 음행의 값, 타작마당에서 몸을 팔고 받는 값을 좋아하였다. 누가요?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음행이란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따랐던 영적 간음을 의미하죠. 그 대표적인 것은 바알입니다.
왜 그들이 그렇게 기뻐서 뛰어놀았을까요? 이 추수, 이 한 해의 감사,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한다. 그게 아니었어요. 바알이 주었다. 저 우리가 지금 섬기는 바알 신상이 우리에게, 바알 우상이 우리에게 이 추수를 주었다라고 생각하고 추수의 날, 이 초막절에 바알을 섬기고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서 성적인 쾌락을 더 즐겼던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음란한 바알과 또 바알의 아내 아세라 신상과 또 이 두 우상의 딸 아세다롯을 그들은 섬겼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추수의 날에 창녀의 집에 들어가서 잠을 자고 성적인 음행을 하고 실제적으로도 성적인 타락을 하고 영적으로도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바알을 섬기는 이런 음란한 일을 저질렀다 하는 것이죠. 마치 목회자들이 하나님을 일을 하는 사람들이 가르칠 때는 음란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음란한 영상을 보고 음란한 생각을 하는 것과 똑같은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것에 대해서 죄이다라고 얘기하고 계신 거죠. 마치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교회 청년들이, 임원들이 대학 축제에 가서는 술을 마시고 타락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는 것과 죄를 짓는 것과 똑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안에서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의 몸으로도 거룩하고 영적으로도 거룩해야 돼요. 우리의 삶의 습관으로도 거룩하고 우리의 삶의 생활도 거룩하고 그리고 영적으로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결과가 무엇입니까? 2절 3절에 보면 이 음란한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았던 이 일의 대가가 나와요. 2절에 보시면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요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다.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한다. 여호와의 땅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이죠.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를 지나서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나서 지금 어디에 들어왔습니까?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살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섬길 때 가나안 땅은 광야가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자 광야가 가나안 땅은 황폐한 땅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죄악을 숭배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영적으로도 타락하고 더러운 땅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에브라함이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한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떠나게 될 것이다. 그들은 다시 어디로 가게 될까요? 앗수르의 포로로 갑니다.
아브라함이 어디서 왔습니까? 앗수르에서 왔죠. 아브라함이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그가 살았던 곳이 앗수르예요. 아시리아 땅입니다. 그 땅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땅으로 왔어요. 근데 다시 어떻게 해요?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땅에 살지 못하게 될 것이다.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돌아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조심해야 될까요? 여러분, 바알을 섬겼을 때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아무 손에 건지는 게 없죠. 자, 지금 드러난 현상은 자, 포도주도 떨어지고 바사장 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하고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떠나서 다른 땅에 가서 살게 됩니다. 정말 안타까운 그런 그 징계가 그들에게 주어졌다 하는 것이죠. 자, 4절 말씀 보시면 또 이제 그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자, 제사 지내지도 못하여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니니라. 제사 지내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 앞에 늘 우리가 원하면 예배 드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좋은 찬양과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시간이 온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있을 때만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제사 지낼 수 있어요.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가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는 이방 땅에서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주님께 포도주를 관제로 부어드릴 수도 없습니다. 그들이 바치는 제물을 하나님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어요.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께 좀 예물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해도 예물을 드릴 교회가 없다는 거예요. 예물을 드릴 수 있는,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이뤄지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얼마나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들입니까? 정말 딱한 사람들이죠. 자, 이 일이 누구의 죄 때문에 일어났습니까? 그들의 죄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먹는 그 제물을 먹는 자는 다 더러워진다, 부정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는 항상 치유가 되고 깨끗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치유가 아닌 오히려 부정하게 될 것이다. 이방 땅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제 깨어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과 교제하지도 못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나옵니다.
자, 5절에 보시면 너희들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너희가 아무것도 할 게 없다. 자, 명절날, 절기의 날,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스라엘이 지켜야 될 절기의 날, 제사를 지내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제사의 날들이 다 사라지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드릴 제물도 없어요. 가진 것도 없어요. 드릴 제물도 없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잔칫날이 와도 하나님과의 제사를 지낼 수 없다. 여러분, 주일이 오는데 주일날 예배드릴 교회가 없어요. 갈 곳이 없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도 없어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수르와 바벨론에서는 그랬습니다. 오늘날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좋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까? 예배드리고 싶으면 언제든지 예배드릴 수 있고, 말씀 듣고 싶으면 말씀 들을 수 있고, 말씀이 너무 풍요로워요. 말씀이, 신앙생활이 너무 풍요로워요. 이스라엘은 그들이 풍요로울 때 영적인 간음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는 자들이 음란한 일을 하고 하나님을 섬긴다 자들이 타락한 일을 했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형벌을 주셨죠. 오늘 안타까운 우리 어떤 나라들은 어때요? 종교의 자유가 없는 나라들. 종교의 자유가 없는 나라들은 예배 드리고 싶어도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마음껏 찬양하고 싶어도 마음껏 찬양할 수가 없어요. 성경을 알고 싶어도 성경을 구할 수가 없어요. 성경이 금지돼 있어요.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풍요롭습니까? 이럴 때 우리가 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말씀을 연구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축복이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명절날, 이스라엘의 명절은 많았죠. 유월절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 날도 있었습니다. 초막절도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았습니까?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것을 기억나시죠? 마지막 장자의 재앙이 왔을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던 그곳은 죽음의 사자가 지나갔습니다. 그들은 살아있을 수가 있었죠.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오순절은 어떤 날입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보리추수가 지난 후에 드렸던 날이 바로 감사하는 제사를 드린 날이 바로 이 오순절입니다. 초막절은 언제입니까? 모든 곡식을 추수하고 모든 추수를 끝내고 얼마나 풍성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모든 곡식을 잘 저장고에 잘 보관하는 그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이 초막절을 왜 초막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광야를 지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초막 생활을 했잖아요. 이 모든 일을 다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월절과 오순절날 초막절에 그들이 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왜냐? 앗수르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기 때문에 그들에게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결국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났습니까? 풍요로울 때 리더들이 타락합니다. 왕도 타락해서 우상 숭배하고 바알을 숭배하고 그리고 지도자들도 타락합니다. 더더군다나 6절, 7절, 8절 보면 종교 지도자들도 타락해요. 어떻게 타락합니까? 형벌의 날이 이릅니다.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7절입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 것이다. 자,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합니다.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다. 말이 안 되죠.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라. 8절 보세요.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새를 잡는 자의 그물과 같다. 이 말이 뭐예요? 선지자들을 따르면 새 잡는 그물과 같다. 선지자들을 가까이 하면 그 그물에 새가 잡히듯이 사람들이 죽어간다는 거예요. 선지자를 만나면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살아나는 게 아니라 선지자를 만나면 오히려 죽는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정말 타락한 시대이다라고 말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선지자가 어리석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다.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바로 오히려 종교 지도자들이다. 사람들을 살리는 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이 많은 사람을 죽이고 있다. 왜? 타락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우리 시대에 옳은 얘기를 하고 바른 것을 얘기해야 될 종교 지도자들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을까요? 정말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8절에 보세요. 에브라임은 나와 함께한 파수꾼이며, 파수꾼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제 봤듯이 너희는 나팔을 크게 불어라. 파수꾼의 역할이죠. 적이 공격해온다. 나팔을 크게 불어라. 종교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너희는 조심해라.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 앞에 벌받는다. 타락하지 말고 부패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순종하라 라고 나팔을 불었어야 되죠.
그런데 그리고 형벌의 날, 보응의 날이 올 것이다. 그러니 조심해라 라고 알려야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를 파수꾼이라고 부르십니다. 너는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다. 사탄의 역사를 분별하고 마귀의 궤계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갈까? 우리는 파수꾼의 역할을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자도 파수꾼은 깨어 있어요. 밤새 깨어서 캄캄한 밤에 어둠 속에서 적군이 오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파수꾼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선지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풍요의 날이 오자 타락했습니다. 음행하였습니다. 송아지 우상을 함께 만들었던 것이 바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성적으로 타락하고 음행했다라는 거죠. 선지자들이 음란한 영상을 보고 음란한 일을 하고 음란한 생각 속에 빠져 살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라고 말합니까? 미쳤다라고 표현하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다라고 표현해요. 이것이 정확한 표현인 거죠. 왜 그럴까요? 9절에 보세요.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하였다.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기브아의 시대는 언제입니까? 사사기 말씀에 보면 이 기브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기브아라고 하는 곳은 어디냐면 이 기브아는 베냐민 지파가 있는 곳이에요. 이 베냐민 지파가 있는 곳에 레위 지파 사람들이, 레위 사람이 방문을 합니다. 자, 레위 사람이 기브아에 방문을 했어요. 그런데 그 기브아에서 하룻밤을 묵었는데 이 베냐민 지파 기브아 사람들 불량배들이 이 레위 사람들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우리와 상간하자, 동성애를 하자고 말하죠. 그런 말을 듣지 않자 어떻게 하냐? 때립니다. 그리고 그 레위 사람은 자기의 첩, 자기의 아내는 아니고 함께 동행했던 첩을 그들에게 내어주자 그 첩을 집단적으로 성폭행을 합니다. 자, 동성애를 요구했죠. 집단적으로 성폭행했죠. 죽은 그 첩을 데리고 와서 이 레위 사람이 첩의 시신을 토막을 내요. 그리고는 온 지파에게 12지파에 다 보내버립니다. 그 레위인들이 다 들고 일어나, 이스라엘이 다 들고 일어나요. 그리고는 베냐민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베냐민 사람들의 속에서 600명만 살아남게 돼요. 나머지는 다 죽게 됩니다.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결국은 자기의 형제 지파를 공격했던 이스라엘도 타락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베냐민 지파의 그 죄악이었어요. 베냐민 지파는 한 개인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새로운 사람들 보니까, 새로운 방문객을 보자 그들은 동성애를 하고 싶었습니다. 다 얼마나 타락했으면 그랬을까요?
그리고 그가 말을 듣지 않자 그의 첩을 데리고 가서 집단으로 성폭행을 합니다. 그리고 죽입니다. 한 개인에게 했던 일이지만 이것이 전체 이스라엘에 다 퍼졌어요. 그리고는 전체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됩니다. 전쟁을 벌이고 살인을 하고 서로 죽이는 일까지 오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언제 일어났던 일입니까? 사사기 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남의 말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거죠. 이 7절에 보면 미쳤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는 표현이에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뜻대로만 주장하고 사는 것. 타락한 고집, 타락한 생각 속에 사로잡혀서 살았던 그 결과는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를 타락하게 만들고 범죄하게 만들었던 영적인 상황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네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영적으로 항상 깨어있는 파수꾼이 되어서 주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살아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나아가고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악에 빠진 이스라엘의 이 어리석음을 보며 우리의 삶을 또한 반추해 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습니까? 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타락했는데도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며 진리를 사수하며 복음대로 살고 예수로 살고 말씀으로 살고 하나님 이 땅, 이 세속적인 세상에서 타락하지 아니하며 거룩을 지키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